지난해 교권회복 4법이 통과된 이후에도 교사들 대부분이 근무 여건 개선을 체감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교사노조가 스승의 날을 맞아 교사 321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교권회복 4법 개정 이후 학교 근무 여건이 좋아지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교사 3.1%인 10명만 그렇다라고 답변했습니다. 한편 교사 노동조합 연맹이 전국 교사 12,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인식조사에서는 응답자의 절반이 최근 1년간 학생이나 학부모로부터 교권 침해를 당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10명 중 8명가량은 교사라는 직업이 사회적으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